안녕하세요. 하나바이블 청소년부 삼 과정 이 학기 이십삼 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자, 우리 이 학기 새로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새로운 마음으로 이번 학기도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칠 단원 학습 개요 먼저 살펴볼까요? 칠 단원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는 교회입니다. 자, 이십삼 과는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십사 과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교회입니다. 자, 이십오 과와 이십육 과도 볼까요? 이십오 과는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교회, 이십육 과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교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십삼 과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과의 제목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학습 개요 살펴볼까요? 배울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외울 말씀은요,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학습 요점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다. 교육 목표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창조주이심을 믿고 교회의 머리이시자 만물의 으뜸으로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임을 알고 예수님의 다스리심에 순종하는 삶을 산다 입니다. 자, 이러한 교육 목표를 가지고 우리 이십삼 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단계인데요. 학습 단계는 동일합니다. 그쵸? 첫 번째 단계에 말씀을 기억하다 해서 네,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숲을 만나다 해서 네 가지의 키워드가 제시가 되죠. 이 네 가지의 키워드를 사용해서 배울 말씀의 내용을 설명하고 질문과 답의 빈칸을 채웁니다. 나무를 보다 해서는 큐알코드 영-, 통해서 영상을 시청하고 진정한 리더는 어떤 사람일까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열매를 맺다 해서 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는지 나누고 만물의 으뜸이시고 교회의 머리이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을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하고 결단합니다. 마지막 길을 걷다 해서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는 자로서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보낼지 생각하고 한 주간 실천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학생용 교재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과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네 가지 키워드가 나와 있는데요. 창조주, 만물의 으뜸, 교회의 머리, 예수 그리스도, 모든 것을 다스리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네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예수님은 만물의 으뜸이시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평을 이루시고 창조주로서 그리고 만물의 으뜸으로서 교회의 머리로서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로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네, 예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지에 대해서 정리했죠. 자, 그 아래 보겠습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만물이 다 그로부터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몸인 교회의 머리이시고 천하 만물의 으뜸이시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화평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옆에 그림 묵상이 보이시죠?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어, 읽어볼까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이시라. 그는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네, 맨 아래에 더 하나바이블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의 문장이죠. 함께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심을 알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나무를 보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큐알코드를 통해서 영상을 시청하고 난 뒤에 어, 질문에 답합니다. 진정한 리더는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들은 진정한 리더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위기에 있을 때 저 팀원들을 한 마음으로 모으게 하고 그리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리더가 진정한 리더 아니, 아닐까요? 네, 진정한 리더가 어떤 것인지 나누고 난 뒤에, 자, 열매를 맺다 스텝 원에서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생각하나요? 베드로와 도마, 그리고 성경의 바울, 참 많은 인물들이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했는데요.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신앙 고백할 수 있을지를 나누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 투. 예수님은 만물의 으뜸이시고 교회의 머리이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 예수님을 위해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를 다스리는 예수님을 위해 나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길을 걷다이죠. 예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는 자로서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생각해보고 실천합시다. 하루를 시작하는 기도를 어떻게 드리면 될지, 아니면 묵상 시간을 아침이나 이제 혹은 중간 학원 가기 전, 아니면 학원 갔다 와서 저녁 시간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어, 이런 것들을 서로 결정하시고 그 다음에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체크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십삼 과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온 만물의 으뜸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시지요. 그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알고 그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